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겟에 컴퓨터로 가입하는 방법과 입금하는 방법, 수수료를 50% 페이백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고 계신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면 비트겟에 가입하는 링크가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진행하시면 수수료 50% 페이백과 거래지원금 10만원 혜택이 바로 적용되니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링크를 통해서 비트겟에 접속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표시됩니다. 상단 빈칸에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저는 이메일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비밀번호를 생성합니다. 우측에 조건문이 표시되는데요. 8에서 32자 사이, 1개 이상의 대문자, 1개 이상의 숫자, 1개 이상의 특수문자를 포함해야 한다고 하네요. 비트겟에서 지원하는 특수문자는 아래 문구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해당 조건문에 맞게 비밀번호를 생성하면 왼쪽에 체크들이 표시됩니다. 모두 체크되었는지 확인해 줄게요. 이제 아래 referral 코드를 확인해 줍니다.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가입을 진행하시면 화면처럼 표시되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만약 입력되어 있지 않거나 다른 코드가 입력되어 있을 경우 다시 링크를 통해 접속하시거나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정확히 동일한 코드가 입력되어 있어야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코드를 확인하신 다음 아래 체크박스들을 모두 체크해주고 Create 버튼을 눌러줍니다. 퍼즐이 하나 표시되는데요. 오른쪽 상단 모서리에 모양이 3개 표시됩니다. 해당 모양을 왼쪽부터 순서대로 화면에서 찾아 클릭해준 다음 파란 버튼을 눌러주면 이메일 인증을 진행합니다. 입력한 이메일을 통해 6자리 코드가 전송되었는데요. 이메일을 확인해서 전송된 6자리 코드를 확인한 다음 입력해주면 비트겟의 가입이 완료됩니다. 이제 신원 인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 프로필에 마우스를 올려줍니다. 두 번째 Identity Verification을 선택합니다. 검은색 Verify Now를 눌러줍니다. 상단 국가는 한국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하단 칸도 마찬가지로 한국을 입력해서 선택해줍니다. 세 가지 신분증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선택하면 됩니다. 하단 검은색 버튼을 눌러주면 QR코드가 표시됩니다. 휴대폰을 통해서 QR코드를 스캔해 줄게요. 다음과 같이 신원인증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하단 검은 버튼 클릭. 선택한 신분증을 준비해서 사진을 촬영해줍니다. 앞면, 뒷면 모두 촬영해주면 됩니다.
이제 얼굴 인증을 진행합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빨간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카메라 접근을 허용해줍니다. 얼굴을 칸에 맞추고 고개를 돌려주면 완료됩니다. 이제 검수가 진행되며 검수는 빠르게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2단계 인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 프로필에 마우스를 올린 다음 첫 번째 시큐리티를 선택합니다. 오른쪽을 보면 구글 Authenticator라는 컬러 항목이 보입니다. 해당 항목을 선택해 줄게요. 검은색 버튼 클릭. 이제 핸드폰에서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구글 OTP 앱을 검색해서 다운로드 해주세요. 컴퓨터 화면을 보면 QR코드와 긴 코드가 하나 보입니다. 흰색 버튼을 눌러서 코드를 복사할게요. 핸드폰에 다운로드한 OTP 앱을 실행할게요. 로그인한 다음 하단 플러스 버튼 클릭, 설정키 입력 클릭, 계정 이름은 비트겟을 떠올리기 쉬운 이름을 입력하고 내 키칸에 복사한 코드를 붙여 넣어 줄게요. 하단 파란색 추가 버튼 클릭, 6자리 숫자가 화면처럼 표시되면 성공입니다. 이제 컴퓨터 화면으로 돌아와서 앱에서 표시되는 6자리 숫자를 QR코드 아래 빈칸에 입력해주고 검은색 버튼 클릭, 이메일 인증을 진행하게 됩니다. 오른쪽 Send 버튼 클릭, 이메일을 통해 전송된 코드를 확인한 다음 빈칸에 입력해준 다음 검은색 버튼 클릭, 구글 2차 인증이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코인을 입금해 볼게요. 먼저 비트겟 메인 화면에서 지갑 모양의 마우스를 올린 다음 상단 3개의 버튼 중 제일 왼쪽 Deposit 버튼을 눌러줍니다. 코인은 테더를 선택할게요. 네트워크는 트론 네트워크를 선택해줍니다. 화면과 같이 입금 주소가 생성되었다면 성공입니다. 이 주소를 복사해주세요. 이제 업비트에서 진행합니다. 상단 입출금을 눌러주세요. 테더를 선택한 다음 출금을 눌러주세요. 확인 클릭. 네트워크는 동일하게 트론을 선택합니다. 출금 수량을 설정해준 다음 하단 출금 신청 클릭. 확인 클릭. 입금처는 비트겟을 선택한 다음 받는 사람 주소에 방금 복사한 주소를 붙여 넣어줍니다. 하단 출금 신청 클릭. 아니요 클릭. 이 채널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서 네이버나 카카오톡 등을 통해서 이 채널 인증을 진행하면 몇 분 뒤 코인이 입금됩니다. 이렇게 비트겟에 컴퓨터로 가입하는 방법부터 입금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아보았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비트겟의 컴퓨터로 선물 거래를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